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십일월 고일 통합사회 학력평가 해설을 맡게 된 권윤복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음, 하루 긴 시간 동안 시험 보느라 아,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어, 지난주에 또 수능이었는데 수능의 열기가 채 가시기도 전에 여러분들도 일 학년 마지막 모의고사를 각자의 학교에서 정말 정성껏 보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음, 이번 시간에는 총평 시간으로서 여러분이 치른 그 통합사회 모의고사를 저와 개괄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어, 점검하고 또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은 어떤 부분들인지를 확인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제가 앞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음, 우리 총평 또 이 모의고사 해설을 좀 관통할 수 있는 하나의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와봤는데요. 뭐라고 적혀 있죠? 그렇습니다. 바로 만점을 보는 눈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사회 과목에 가지고 있는 중요한 편견 중에 하나가 사회는 배경 지식이지, 또 사회는 상식이지 라고 해서 개념에 대한 공부를 좀 소홀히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아마 이번 통합사회 시험에서도 개념 공부를 좀 간과한 친구들은 분명히 좀 문제를 풀면서 어려움을 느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만큼 만점이라고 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이 문제를 풀어서 성적을 향상시키는 이 사회 과목에 있어서 개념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아셨죠? 이 총평 시간에서도 어떤 단원에서 어떤 개념들이 중심으로 해서 출제가 되었, 출제가 되었는지 개괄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시험 여러분 어떠셨어요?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학년 마지막 모의고사입니다. 뭐 잘 보신 분도 있고 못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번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부족한 부분들을 잘 점검하고 또 남아있는 기말고사와 앞으로의 겨울방학을 어떻게 보낼 것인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시험이면은 가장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난이도는 전반적으로 평이했는데 제가 평이에다가 이렇게 별표를 표시해 놨어요. 대체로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사회 모의고사는요, 뭐 예전 기출문제를 여러분 풀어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전반적으로는 평이한데요. 이렇게 별표를 친 이유는 간혹 간혹 자료 분석 문제라든가 명확하고 디테일한 개념을 공부하지 않은 친구들은 어렵게 줄 수, 느낄 수 있는 문제들이 곳곳에 배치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평이하지만은 변별력을 줄 수 있는 문항들이 포진되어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념의 중요성. 개념이 정말 중요합니다. 개념이 잘 기반이 되어져 있고 그 개념을 통해서 문제에 적절하게 얼만큼 개념을 잘 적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가 결국에 사회 공부와 사회 공부를 통한 성적 향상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입니다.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거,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반드시 상식과 배경 지식이 아닌 교과서가 교육과정과 또 우리 ebs 교재를 토대로 정확하게 개념을 습득하는 작업이 단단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를 거듭 강조드리고 싶어요. 아시겠죠? 자, 단원별 출제 문항을 전체적으로 한번 좀 분류 한번 해볼 건데요. 구월 모의평가, 아, 구월 학력평가 본 친구들에 비해서는 아마 구분이 좀 되실 거예요. 그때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단원에서 고르게 문제가 출제가 되었구나라고 하는 걸 캐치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일 단원에서 두 문항 출제가 되었고요. 어렵지 않게 출제가 되었고요. 그 다음 이 단원 자연환경과 인간에서도 두 문항 고르게 좀 출제가 되었습니다. 삼 단원 생활공간과 사회에서도 동일하게 두 문항 출제가 되었, 되었는데 특히 십 번 같은 경우는요. 제가 문제를 보면서 이게 산업화, 요게 이제 교통통신의 발달과 정보화라고 하는 개념도 여기에 녹아져 있고 또 지역의 공간 변화라고 하는 개념도 녹아져 있기 때문에 이 십 번 문항은요, 두 개의 요 소단원에 모두 포함되는 문제다라고 이제 분류해 보았습니다. 그리고 인권보장과 헌법은 세 문항이 출제가 되었는데요. 전반적으로 어렵지 않게 이제 칠 번, 십칠 번, 십삼 번 어렵지 않게 출제가 되었습니다. 그렇다면 좀 어려운 포인트는 어디에 있냐? 바로 시장경제와 금융 파트가 되겠습니다. 상대적으로 이 좀 문과적인 어떤 감성과 바이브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가 이제 경제 파트잖아요. 그래서 이 합리적 선택 파트, 합리적 선택 파트와 그 다음에 여기 이 합리적 선택 파트는 십구 번이죠. 자본주의의 발달과 시장경제 파트. 그리고요, 이제 국제 분업과 무역에서 절대우위와 비교우위와 관련된 개념 이십 번 문항으로 여러분 확인했을 겁니다. 그 문항이 여러분들에게 좀 어렵게 느껴졌으리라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육 단원의 사회정의와 불평등도 두 문항 출제가 어렵지 않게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칠 단원 문화의 다양성도 세 문항이 출제되었는데 이쪽 파트는 개념적으로는 크게 어렵진 않지만은 요번 모의고사에서는 조금 제시문 길이도 있고 조금 복잡하게 출제가 되었었습니다. 그리고 세계와 평화 두 문항, 그 다음에 미래와 지속가능한 삶도 한 문항이 어렵지 않게 출제가 되었고요. 전체 단원에서 고르게 문항이 출제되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만점 포인트 문항이 결국에 무엇이냐? 그 전반적으로는 평이한데 여러분의 만점에 제동을 거는 문항이 어떤 문항이냐라고 했을 때 바로 오 번 문항, 생태중심주의와 인간중심주의 비교하는 문항은 매번 나오는 문항이긴 한데 왜 여러분의 발목을 잡을 수 있냐? 발문을 보시면은 특정 관점을 가지고 다른 관점을 비판하는 형태로 정답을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발문을 읽지 않고 제시문으로 바로 들어갔었을 경우에 놓칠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그리고 문화이해 태도, 개념은 상대적으로 평이하지만은 문제가 좀 복잡하게 구성이 되어졌다라는 점. 그리고 십육 번 문화변동 파트도 마찬가지예요. 굉장히 많은 개념들이 하나의 제시문에 다 녹아져 있기 때문에 개념을 명확하게 분류하지 못하고 사례에 적용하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문제를 어렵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십구 번 합리적 선택, 자료 분석 문제이죠. 그리고 이십 번 무역 발생의 원리 문제, 절대우위와 비교우위 문제도 자료를 분석하는 문제인데요. 이 부분도 또 명쾌하게 여러분 막힌 부분이 있다면은 이따가 해설 강의를 통해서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번 십일월 학력평가를 통해서 여러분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. 이번 십일월 모의고사를 본 다음에 성적이 조금 원하는 만큼 안 나온 친구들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. 아, 내가 점수가 왜 이렇게 안 나왔을까? 뭐가 좀 부족한 걸까라 그랬을 때 결과론적인 부분에 매몰되지 마시고 그동안 여러분이 고등학교 일 학년 동안 공부하면서 내가 공부를 어떻게 했지? 나의 공부 과정이 어땠지? 성실했나? 정직했나? 라고 하는 그런 과정을 좀 돌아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공부하면서 이 공부에 대한 태도가 요즘 말로는 정말 찐인가? 정말 제대로 애정을 가지고 진정성 있게 공부했는가? 정성껏 했는가? 이런 태도도 굉장히 중요한 변수입니다. 그래서 과정이 성실하고 정직했는지 또 그 공부의 태도가 정성이 뚝뚝 묻어나는지를 다시 한번 냉정하게 돌아보신다라고 한다면은 그럼 다가오는 기말고사와 또 다음에 여러분이 보게 될 모의고사에서 아마 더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요 먼저 해설 강의에 가 있을 테니까요. 다시 한번 총평 쭉 한번 정리하시고요. 저와 함께 다시 오늘 문제 풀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여러분 그럼 이따 해설 강의에서 만나요. 안녕!